시간이 되었습니다. 찬송가 204장 예수로 나의 구주 삼고, 찬송가 204장 예수로 나의 구주 삼고 찬송하겠습니다. 예수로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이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온전히 주께 맡긴 내 영 사람의 음성을 듣는 중에 천사들 왕래하는 것과 하늘의 영광 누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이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주 안에 기쁨 누림으로 마음의 풍랑이 잔잔하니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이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아멘. 전지하시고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의 은혜 가운데 새벽을 맞이하게 하심 감사합니다. 또 이 자리에 남들보다 더 일찍 잠을 깨어 발걸음을 재촉한 성도들이 있습니다. 이 성도님들의 하루의 시작을 다른 어떤 것도 아닌 예배로 시작하게 하심 감사 또 감사합니다. 말씀과 기도의 능이 이 자리에 있는 모든 성도님들 위에 함께 하시고 주님의 복이 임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죄 가운데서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함께 살펴볼 하나님의 말씀은 요나서 2장 전절의 말씀입니다. 요나서 2장 1절에서 10절까지 말씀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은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봉독하겠습니다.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서 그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여 주께서 나를 깊음 속 바다 가운데 던지셨으므로 큰 물이 나를 둘렀고 주의 파도와 큰 물결이 다 내 위에 넘쳤나이다. 물이 나를 둘렀으되 영혼까지 하였사오며 깊음이 나를 애웠고 바닷풀이 내 머리를 쌌나이다. 내 영혼이 내 속에서 피곤할 때에 내가 여호와를 생각하였사옵더니 내 기도가 주께 이르렀사오며 주의 성전에 미쳤나이다. 나는 감사하는 목소리로 주께 제사를 드리며 나의 서원을 주께 갚겠나이다. 구원은 여호와께로서 말미암나이다 하니라. 여호와께서 그 물고기에게 명하심에 요나를 육지에 토하니라. 아멘.
어제는 요나서 1장을 통해서 요나의 정체성을 다시 한번 확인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야 하는 선지자이고 그리스도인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외면한 채 그리스도인으로서 그리고 선지자로서의 정체성을 잃어버린 요나는 하나님께서 정체성을 되찾게 하시는 역사를 보게 하였습니다. 자연을 들어 사용하셨고 이방인까지도 사용하셨습니다. 오늘은 요나서 2장의 말씀을 함께 살펴보길 원합니다. 먼저 요나서 2장에 나타나는 중요한 두 가지 단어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고 2장 본문을 통해 하나님의 구속의 은혜를 한번 상고하고자 합니다. 성경을 읽을 때 성경에서 하나님이 강조하고자 하는 뜻을 찾기 위한 방법으로 대표적인 한 가지는 바로 반복되는 단어를 찾는 것입니다. 짧은 구절 안에, 짧은 문단 안에 반복되는 단어가 있다면 이것은 하나님께서 의도적으로 사용하여 우리에게 나타내고자 하는 뜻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런 의미에서 요나서를 읽을 때 주의하여 살펴볼 반복되는 단어가 있습니다. 먼저 준비하다, 예비하다 라는 단어와 내려가다, 내려가다 라는 두 단어입니다. 두 단어는 매우 대조적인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내려가다는 단어는 요나가 하나님의 뜻을 거절하고 거부하고 도망하는 모습, 즉 요나의 신앙 상태를 나타내줍니다. 1장 3절에서 요나는 하나님의 낯을 피하기 위해 욥바로 내려갔다고 하였습니다. 1장 5절에서는 요나는 거대한 대풍 속에서도 배 밑층까지 내려갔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나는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으려 내려갔습니다. 하나님의 낯을 피하기 위해 내려갔습니다. 이 모습은 창세기 3장 8절에서 아담의 모습과도 유사합니다. 아담이 하나님의 명령, 선악과를 먹지 말라고 한 그 명령 앞에 불순종하자 하나님의 낯을 피하기 위해 동산 나무 사이에 숨었다고 하였습니다. 요나도 마찬가지 상황입니다. 하나님에게서 도망가기 위해 내려갔습니다. 요나의 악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요나의 신앙 상태를 보여줍니다. 이런 요나의 모습은 2장의 내용에서 절정으로 나타납니다.
2장 5절에서 6절에서는 5절, 6절에서는 바닷풀이 머리를 감쌀 정도로 내려갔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해초가 머리에 닿을 정도로 바다 밑바닥까지 내려갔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다의 맨 밑창, 산의 뿌리까지 내려갔다고 하고 있습니다. 요나의 신앙 상태가 바닥까지 내려갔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것에 반해 준비하다, 예비하다라는 단어는 요나서 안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요나를 돌이키게 하기 위한, 요나를 깨닫게 하기 위한 하나님의 선물로 나타납니다. 1장 4절에서는 하나님께서 대풍을 준비하셨습니다. 1장 17절에서는 요나의 죽음의 위기 속에서 바다 밑바닥까지 내려가는 그 죽음의 위기 속에서 하나님께서 구원하기 위해 큰 물고기를 예비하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나서의 종결이라고 볼 수 있는 요나서 4장 6절에서는 요나에게 깨달음을 주시기 위해 박넝쿨을 준비하셨다고 나와 있고, 바로 그 다음 장 7절에서는 벌레를 준비하셨다고, 8절에서는 뜨거운 동풍을 준비하셨다라고 반복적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 두 단어가 아주 묘한 대조를 이루는 부분이 바로 오늘 읽은 2장의 본문 내용입니다. 요나의 처음 불순종은 자신의 의도대로 이루어집니다. 요나가 니느웨가 아니라 다시스로 향하기 위해 욥바로 내려간 것이고, 하나님의 낯을 피하기 위해 요나가 배의 밑창까지 내려간 것입니다. 그러나 이런 불순종은 내리막길에서 브레이크 없는 자동차와 같이 나타납니다. 2장에 와서는 자신의 의도, 자신의 뜻으로는 어찌 할 수 없는 폭풍으로 저 밑바닥, 바다, 산의 뿌리에까지 내려감을 볼 수 있습니다. 2절에 표현하기로 스올의 뱃속에서 부르짖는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스올의 뱃속은 죽음의 무덤, 깊은 곳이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즉, 요나는 자기 자신을 바라봐 죽은 것과 다를 바 없을 정도의 상태에 처해 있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폭풍우 속에서도 아주 깊은 바다, 밑바닥은 인간으로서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는 장소입니다.
요나의 체념 속에서 하나님이 예비하신, 하나님이 준비하신 큰 물고기가 요나를 삼킴으로 구원을 이루셨습니다. 요나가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는 하나님 앞에 무능력함을 느꼈을 때에 하나님은 예비하신 물고기로 요나를 구원하셨던 것입니다. 하나님이 준비한 물고기는 어떤 결과를 낳았습니까? 그 결과는 9절에 나타납니다. 나는 감사하는 목소리로 주께 제사를 드리며 나의 서원을 주께 갚겠나이다. 구원은 여호와께로서 말미암나이다 라는 고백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께 제사와 서원을 드리며 구원의 모든 영광이 여호와께 있다고 고백하게 만드셨습니다. 이 요나의 이야기는 구약과 신약에 나타나는 하나님의 구속사를 가장 잘 보여주는 내용이지 않습니까? 아담이 범죄함으로 끊임없이 타락했고 요나와 같이 내려갔고 인간이 어찌할 수 없는 상황에 빠지자, 인간이 죽은 것과 같은 상황에 빠지자, 영적으로 죽어있는 상황에 빠져있자 하나님은 그가 창조한 인간을 위해 예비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우리가 죽은 것과 방불할 거 없는 상황에 빠져 있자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예비하시고 준비하시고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리고 구원받는 우리로 하여금 요나와 같이 감사와 서원 그리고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는 삶을 살도록 하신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을 아신 예수님은 사복음서에서 반복적으로 요나서를 언급하고 있습니다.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적을 구하나 선지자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일 표적이 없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어떤 표적보다도 요나의 표적이 하나님의 구속사의 중대한 큰 그림을 보여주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좋은 교회 성도 여러분, 어제는 1장에 나타난 선지자 요나의 불순종의 결과 속에서 아이러니하게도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한 이방인의 감사와 서원의 고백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오늘 살펴본 2장에서는 요나의 불순종과 끊임없이 내려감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예비하신 물고기를 통해, 큰 물고기를 통해 구원 역사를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이 구원의 감동은 요나의 입에서 감사와 서원, 그리고 구원은 여호와께로서 말미암는다는 고백이 터져나오게 하셨습니다.
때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 이방인, 불신자의 삶을 통째로 바꾸시게 하는 역사를 보여주십니다. 그러나 정작 중요한 것은 당사자입니다. 선지자 요나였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다는 요나였습니다. 그럼에도 요나는 하나님의 임재하심이 필요했습니다. 그러나 정작 중요한 것은 우리 나 자신이 중요합니다. 언제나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감격을 잃지 않아야 합니다. 구원은 여호와께로서 말미암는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모쪼록 우리 좋은 교회 성도님들은 구원은 온전히 여호와께로서 말미암는다 라는 사실을 깨닫길 바랍니다. 폭풍우 속에서, 물 속에서 파도가 치는 가운데 요나가 할 수 있는 것은 어떤 것도 없던 그 상황 속에서 요나의 능력이라곤, 요나가 할 수 있는 것이라곤 하나도 없는 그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서 온전히, 하나님께서 주관적으로, 주권적으로 물고기를 예비하사 요나를 구원시키셨습니다. 요나의 공로는 그 가운데 티끌만큼도 없었습니다. 이것은 오늘날 우리에게도 똑같은 것입니다. 우리를 구원하시는 데 있어서 우리의 공로, 우리의 헌신은 단 티끌만큼도 없습니다. 온전히 하나님께서 이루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준비하신, 예비하신 선물인 사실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모든 좋은 교회 성도님들은 구원은 여호와께로서 말미암는다 라는 사실을 생각하시고 기억하시고 때때로 시시각각 이것을 위해 감사하고 서원하시고 그리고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시길